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영종국제학교와 APEC 유치에 잇따라 실패한 인천시가 바이오 특화단지 유치를 통해 만회를 노리고 있으며, 시는 현재 시흥과 함께 바이오 특화단지를 구축한다는 계획을 세웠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시가 진드기 매개 감염병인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을 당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서른한 명에 달하는 사상자를 낸 화성 리튬 공장 화재 발생에 대해 경찰은 아리셀 대표 등 관계자들을 입건하고 합동감식을 벌이는 등 진상규명에 나섰으며, 경찰은 이번 사고 책임과 연관된 아리셀 관계자 다섯 명을 출국 금지 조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이십여 년 전 APEC 부산 유치 때 불거졌던 공정성 논란이 올해도 그대로 반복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에스에프티에스는 주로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증후군 바이러스에 감염된 참진드기에 물려서 감염되며 농작업과 임산물 채취, 등산 등 야외 활동 증가로 진드기 노출 기회가 많아지는 봄철부터 발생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에스에프티에스는 국내 첫 환자가 보고된 이천십삼 년 이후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 천팔백구십오 명의 환자가 발생했고 삼백오십오 명이 사망해 십팔 점 칠 퍼센트의 사망률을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시는 에스에프티에스는 치명률이 높고 예방 백신과 치료제가 없어 진드기에 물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최선의 예방법이라며 농작업 등 야외 활동 시 긴 소매 긴 바지 등으로 안전하게 옷을 갖춰 입고 야외 활동 후 이 주 이내 고열 소화기 증상이 있을 경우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해 진료받아야 한다고 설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이천오 APEC 유치전은 서울, 제주, 부산의 삼 파전이었는데 제주의 경우 탈락하자마자 우근민 당시 제주도지사를 비롯해 열린우리당, 제주도당 등에서 정치적 결정이라며 현재 인천과 유사한 불만이 터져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문제는 올해 APEC 개최도시 선정 과정도 이십 년 전과 달라진 게 없다는 점이며 이천이십오 년 APEC 개최도시 선정위에서 경북 경주시를 준비위원회에 건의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들리자 시 관계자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했다며 의혹을 제기했다고 전했습니다.
관광 마이스 분야 전문가들은 APEC 개최도시 선정 과정에 개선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는데요. 특히 이 과정이 비공개로 진행돼 공정한 경쟁이 아닌 지자체 간 경쟁으로만 비화됐고 APEC 정상회의가 특정 지역만을 위한 행사로 위축됐다고 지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